자, 오늘도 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풍경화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음, 마침 미술실에 손에 묻지 않는 크레용, 뽀로로 크레용이 있네요. 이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때요? 어, 집에 있는 간단한 색연필이나 크레용으로 멋진 풍경화도 그리고 사물도 그릴 수가 있죠? 여러분도 한번 선생님의 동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따라 한번 그려보세요. 충분히 모두가 다 잘 그릴 수 있을 겁니다.